오늘은 예고드린 대로 RC 몬스터 트럭 MT410에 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MT410이라는 괴물 몬스터를 만들어낸 테크노 RC라는 회사는 어떤 회사일까요? 2005년에 설립된 회사로 원래는 유명 브랜드 RC카의 옵션 부품을 만들던 회사였지만 버기 모델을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RC카를 만들기 시작하였고 프로 선수들까지 영입해서 인지도를 넓혀나갔죠. 제품명 뒤에 소수점을 하나씩 찍어가면서 업그레이드하기 시작하였고 현재는 버기 기준으로 EB48.4 버전까지 출시를 했습니다. 제품명은 정말 잘 지은 것 같아요. 제품명만 봐도 사이즈와 구동 방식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직관적으로 만들어놨죠. E는 일렉트로닉이라는 뜻으로 전동을 뜻하고요. B는 버기, 4는 사륜 구동이라는 뜻이고요. 8은 1:8 사이즈라는 거예요. 이 회사는 다른 모델을 만들지 않고 선수용 차량인 1:8 버기와 트럭이, 그리고 1:10 쇼코스 각 장르의 한 가지 모델에만 집중을 했고, 그 결과 선수들이 대회에서 사용을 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만큼 우수한 품질의 RC카를 만들어냈죠. 테크노 제품의 특징은 모든 차량의 부품이 서로 호환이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1:8 버기로 1:10 쇼코스의 부품을 몇 개만 사면 컨버전이 가능할 정도로 호환이 되었어요. 또한 이 회사는 RC 업계에선 신입이나 다름없는 회사인데 정말 빠른 속도로 성장을 했고요. 이미 자리를 잡고 있는 기존의 명품 브랜드와도 어깨를 나란히 할 만큼 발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뜬금없이 MT410이라는 몬스터 모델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MT410의 전용 부품은 단 한 개도 없었어요. 차량의 본체는 EB48이라는 버기에서 가져왔고 쇼크타워와 범퍼는 SCT410이라는 쇼코스 모델에서 가져왔어요. 암대는 ET48이라는 트럭이 모델에서 가져왔고요. 즉 테크노사의 버기, 트럭이, 쇼코스를 기존에 가지고 있던 유저라면 아무것도 사지 않고 MT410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저는 이러한 사실을 전혀 몰랐고 MT410이라는 모델을 접하기 전까지는 테크노 RC라는 회사가 있는 줄도 몰랐어요. 저 때만 하더라도 몬스터 차량에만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몬스터 외에 다른 차량을 만들어내는 회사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 MT410 동영상을 보고 홀딱 빠져버린 거죠. 국내에 출시되자마자 구입을 했고 조립하는 내내 감탄을 했어요. 친절하고 자세한 매뉴얼, 유저를 배려한 편의성에 감탄을 했고요. 부품 하나하나의 퀄리티에 또 한 번 감동을 하면서 아, 선수들이 이래서 프로킷을 사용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카페 분위기도 점점 몬스터는 MT410이 최고다 라는 분위기로 흘러갔고 관련 동영상들도 엄청나게 올라오기 시작했죠. 심지어 이 모델을 위한 옵션 제품들까지 쏟아지기 시작을 했고 한때는 차량이 입고되는 즉시 품절이 되어서 구하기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차량의 휠베이스는 323mm로 1:8 사이즈 몬스터와 비교해도 큰 차이가 없지만 버기가 베이스인 차량이라 많이 가벼웠어요. 사실 이 차량을 다른 몬스터와 비교할 수는 없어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몬스터를 위한 부품이 단 하나도 없는 차량이에요. 이 차량을 1:8 몬스터를 대표하는 세비지나 LST와 비교해서 평가하는 건 라이트급과 헤비급을 같은 기준에 놓고 비교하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겉모양과 길이만 비슷하지 완전히 다른 장르로 보셔야 돼요.
이 MT410은 지인들의 부탁으로 총 5대를 조립했고요. 이 모델로 정말 많은 테스트를 했습니다. 버기로 컨버전도 해보고 윙도 달아보고 쇼코스로 바꿨다가 다시 몬스터로 만들어내기도 하면서 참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이 모델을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조립 키트을 만지기 시작했고요. 국내에서 유통되는 대부분의 키트을 만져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비교를 한다면 이렇게 선수용 조립 키트을 만드는 다른 회사 제품들과 비교를 해야 되는데 아직 이 회사들은 MT410처럼 짜집기한 모델을 아직 출시하지 않았습니다. 최근에 서펀트에서 코브라 MT라는 모델을 출시하였는데요. 이 얘기는 뒷부분에서 다시 언급하겠습니다. 먼저 MT410의 장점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매뉴얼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본 RC 매뉴얼 중에 단연 최고입니다. 이 매뉴얼만 있으면 RC카 조립은 레고 수준의 난이도로 내려갑니다. 물론 제품의 퀄리티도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유저들을 위한 세심한 편의성 같은 것도 최고 수준이에요. 나도 이제 조립 키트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면 테크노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프로킷의 품질은 어느 회사 제품이건 다 비슷비슷하더라고요. 두 번째는 퍼포먼스 능력이에요. 아무래도 차량이 가볍다 보니까 점프 후에 체공 시간이 길기 때문에 공중에서 여러가지 퍼포먼스를 시도해 볼 수 있어요. 제가 아직 실제로 보지는 못했지만 공중에서 10바퀴를 돌렸다는 분 얘기도 들어봤어요. 6셀로 풀 스로틀을 감아서 띄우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또한 차량이 가볍기 때문에 저런 화려한 퍼포먼스 뒤에 받는 충격이 확실히 덜하다 보니까 충격으로 인한 구동계 쪽 견적도 적은 편이에요. 그리고 수지 파트의 강성은 확실히 훌륭합니다. 세 번째는 주행성과 호환성이에요. 이 회사 제품은 실제 선수들이 경기에서 사용하는 RC카예요. 주행성 말할 것도 없이 좋습니다. MT410에 서킷용 타이어를 장착을 하면 서킷에 가서 바로 주행을 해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또한 테크노 제품을 가지고 있다면 MT410과 대부분의 부품이 호환될 거예요. 테크노의 제품들은 부품이 서로 호환이 되기 때문에 MT410만의 장점이라기보다는 테크노 회사 제품의 장점이죠. 자, 이제 단점에 대해 얘기를 해볼게요. 단점은 객관적인 단점과 주관적인 단점으로 나눠서 진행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주관적인 단점은 그냥 제 취향이니까 다른 분들에겐 장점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객관적인 단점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앞서 말씀드린 짜집기식 차량에서 오는 문제점이에요. 짬뽕을 한 건 좋아요. 회사 입장에선 개발 비용이 안 들고 유저들 입장에선 새로운 장르를 접할 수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윈윈이죠. 하지만 최소한의 전용 부품은 만들어 주었어야 합니다. 일단 body post, 이거 쇼코스에서 가져온 거예요. 쇼코스는 공중에서 backflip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등짝으로 떨어지는 일이 거의 없죠. 쇼코스 장르에선 저 body post 크게 문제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몬스터 장르로 가져왔을 땐 말이 달라지죠. 저 얇은 body post로 등치기 한번 하면 다 부러져 나가요. 단 한 번의 등치기로 4개 모두 한 번에 부러진 일도 있었어요. 쇼코스에서 가져온 범퍼와 쇼크타워도 마찬가지예요. 리어 쇼크타워는 쇼코스일 때도 종종 휘는 일이 있었거든요. 몬스터로 가져왔을 땐 오죽하겠습니까? 너무 휘어서 쇼크타워가 옵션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테크노에서 이걸 몰랐을 리 없었을 텐데 좀 괘씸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거 개발하는데 비용이 얼마나 들겠습니까?
더 괘씸한 건 이왕 짜집기를 할 거면 자사의 최신 버전으로 짬뽕을 했어야죠. 제일 중요한 차체의 몸통을 EB48.2 버전으로 넣었더라고요. 현재 이 모델은 EB48.4 버전까지 출시를 했고요. MT가 나올 당시에만 해도 EB48.3 버전이 집권해 있는 상황이었으니까 최소한 이 버전은 넣었어야죠. 이러한 문제들로 MT410의 열기가 한참 뜨거울 때 범퍼, 쇼크타워, body post 항상 품절이었습니다. 그 밖에 베벨 기어 문제나 드라이브 샤프트가 휘는 문제는 단점으로 지적하지 않겠습니다. 어떤 차량이건 퍼포먼스를 시도하는 차량들은 다 겪는 일이에요. 얼마 전 서펀트에서 MT410과 비슷한 차량을 출시했습니다. 참고로 서펀트는 테크노 RC보다 훨씬 오래된 명품 브랜드예요. 단지 차량 가격과 부품이 조금 비싸서 국내에선 인지도가 조금 낮을 뿐이죠. 한번 보세요. 얘네들은 짜집기라도 전용 부품들을 잔뜩 개발해서 붙여놨습니다. widener, 범퍼, 휠타이어, 바디, body mounter, 심지어 쇼까지 개발을 했네요. 테크노도 이 정도는 했어야 돼요. 몬스터는 차체에 비해 큰 타이어를 쓰기 때문에 전용 쇼크이 꼭 필요합니다. 큰 타이어로 인해 차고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에 걸맞는 쇼크이 반드시 필요해요. MT410의 경우 타이어 높이가 140mm를 넘으면 점프 후 착지할 때 샤시의 앞부분이 바닥에 닿지 않습니다. 이게 닿지 않는다는 건 점프 후 착지할 때 생기는 모든 충격을 쇼크이 안고 가기 때문에 당연히 쇼크에 무리가 가고요. 또한 이런 경우 착지하는 타이밍에 차량이 바닥에 붙지 않고 튀어 올라버리기 때문에 차량이 뒤집히는 경우가 많아요. MT410에 사용되는 쇼크는 타이어의 최대 높이가 140mm, 즉 트럭의 타이어 이상의 높이는 염두에 두지 않고 개발된 쇼크이에요. 참고로 국내에 판매되고 있는 대부분의 몬스터 타이어는 높이가 160mm를 넘습니다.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는 주관적인 단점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단점들은 다른 분들에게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일단 너무 가볍습니다. 1:8 사이즈 트럭이보다도 가볍습니다. 몬스터 특유의 묵직한 맛이 하나도 없어요. 저는 온라인 게임 할 때도 바바리안이나 버서커 이런 것만 하거든요. UFC 경기도 헤비급 이상만 봅니다. 또 하나 6셀 사용이 어렵다는 점이에요. 아무래도 차가 작고 가볍다 보니까 4셀 이상은 감당을 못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번에 서펀트에서 나온 코브라 MT를 추천드리고 싶지만 가격과 인지도 때문에 그럴 수가 없어요. S웍 제품 중에서도 제우스라는 모델이 있는데 이 차량도 추천은 못 드리겠어요. 제우스를 선택할 바엔 상위 버전으로 나온 S35T를 구매한 후 샤시와 샤프트만 하나 구매해서 몬트로 개조한 게 훨씬 낫습니다. 이게 그 모델이고요. 제가 지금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S웍 차량에 대한 사용기도 다음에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 짬뽕 장르에서 MT410 말고는 대안이 없어요. 테크노 제품의 경우 국내에서 인지도도 매우 높은 편이고요. 총판에서 부품도 꾸준히 수입을 해오기 때문에 부품 수급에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MT410으로 결정을 하셨다면 중고도 나쁘지 않아요.
차량의 상태가 한눈에 훤히 보이는 구조이기 때문에 사기당할 일이 드물죠. 그리고 나온 지 2년밖에 안 된 차량이라 중고라도 상태가 좋은 매물이 상당히 많은 편이에요. 앞서 말씀드린 여러가지 단점들도 있지만 그 단점을 보완하기 위한 옵션 제품도 많이 나와 있고요. 카페에도 노하우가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휠 타이어는 프로라인의 쇼크웨이브를 추천드려요. 국내에 판매되고 있는 몬스터 타이어 중에는 높이가 150mm로 가장 낮고 가벼워요. MT410의 공식 휠 타이어이기도 하죠. 사실은 MT410보다는 ET48.3 모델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MT와 ET는 차량의 길이 말고는 차이가 없습니다. ET는 전형적인 트럭이 차량으로 강성과 주행성을 이미 많은 유저들로부터 검증을 받은 차량이에요. 물론 순정 바디의 호불호가 조금 있긴 합니다. 오늘의 결론, 몬스터 차량으로 구매를 결정하셨다면 자신의 취향을 잘 파악하시고 결정하시면 돼요. 게임할 때 힘보다는 민첩을 많이 찍는 분이라면 강력 추천드리고요. 뭔 소리냐, 남자는 한방이다. 저처럼 힘만 냈다 찍는 분이라면 세비지 해야죠. 둘 다 아니라고요? 스탯을 골고루 분배하는 밸런스형이시라고요? 아, 그럼 트럭이 해야 되는데. 그럼 제 다음 영상 보셔야겠네요. 다음 영상은 트럭이로 찾아뵙겠습니다.